어, 쥐띠분들은 일단 성격의 특성을 말씀드리자면 쥐띠분들은 정말 극과 극이거든요.
네. 네. 어, 극과 극이다.
네. 진짜 사기꾼이거나 아니면 사람이 너무 좋거나, 네, 그런 성격의 극과 극인 띠를 갖고 있는, 같은 띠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띠입니다.
음, 어, 네네. 음, 네. 어, 뭔가 이제 호불호가 확실하게 나눈다.
그쵸. 정말 진짜 사기꾼이거나 정말 사람이 너무 인자하고 너무 좋거나.
네. 너무 좋거나.
네.
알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저희 연생별로 한번 병오년 신년운세 확인해 볼게요.
네.
이제 내년에 수능을 보는 분들이죠.
네.
어, 내년에 이제 열아홉 살이 되는 우리 공팔 년생 무자생 분들은 좀 어떨까요?
네. 무자생분들 이제 인생의 첫 번째로 큰 시험, 첫 번째로 큰 무언가를 앞두고 계시는데요.
네. 네.
어, 제가 봤을 때는 무자생 열아홉 세 공팔 년생 쥐띠 분들은 잘 하시던 수험생들, 잘 하시던 학생들은 원래 잘 하실 거예요.
네. 네네.
그러나 내가 성적을 조금 더 올려야 되겠어. 혹은 내가 좀 부족한데 좀 발전을 하고 공부를 더 해서 뭐 성적이나 성과를 내야 되겠어 한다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음. 네. 네.
운기 자체가 내가 성과를 내거나 내가 시험 성적을 올리기에는 운기가 조금 덜 따라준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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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래 잘하시던 분들은 그대로 쭉 나가면 되겠네요.
네. 그쵸. 원래 잘하시던 분들, 나는 이 성적에도 만족한다 하는 분들은 이 성적에 만족하시고 쭉 가면 됩니다.
네. 네. 음, 그러면 뭔가 성적을 올리려는 분들이 조금 어렵다고 하면 좀 어떤 대처법이 있을까요?
음. 네. 대처법은 이제 이건 운기에 따른 거기 때문에, 그리고 해운에 따른 거기 때문에 사람이 성적을 올리고 사람이 공부를 해서 하는 건 한계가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것 또한 제가 아니더라도 반드시 이런 운과 운을 점쳐주고 이제 운을 좀 좌지우지 해줄 수 있는 그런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무당한테 찾아가셔야 됩니다.
네. 네. 네, 네.